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날들에 각박하고 어려운 형편 여건에도 잘 버티고 이기며 살아오도록 힘주시고 복 주셔서 이 시간 예배드림을 허락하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요즘 나라 안보 경제 민심 등이 너무나도 각박하고 염려스러움이 많지만 도와주시고 평안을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다귀들을 불러 모아 질서대로 맞추고 또 거기에 아버지 힘을 주셔서 아주 훌륭한 강한 큰 군대를 만드셨습니다. 이 나라 정치하는 사람들이나 국민들이 이 어려울 때에 그때의 하나님의 역사를 저희들이 바라볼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때 그렇게 못되고 쓸모도 없고 모든 형편 여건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들어쓰실 때 정말 놀랍게도 기적적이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 다 거짓말하는 사람, 못된 사람, 또 미운 사람, 잘난 사람 다 모아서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 다 주님께서 불러주셔서 마른 뼈다귀가 강한 군사가 된 것처럼 들어서 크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으로 인해서 이 나라가 바로 잡히고 하나님 크게 축복하시는 아버지 열방의 나라가 되도록 돌봐주시옵소서. 몸이 허약해서 이 자리에 못 온 성도님들 주님 살펴주시고 어루만져 주셔서 낫게 하여 주시고 어려운 여건에서도 헤매는 사람들 혹시 있습니까? 주님 어루만져 주셔서 다 형편 형통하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께서 세우신 목사님 크게 들어쓰시고 저희들이 우둔한 마음으로 이렇게 와서 마음이 좁히고 우둔하지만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셔서 저희들이 마음의 문이 열리고 옥도 다시 열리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이 저희들이 마음밭에 다 실에 뿌려져서 결실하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들 참 없어지는 마음으로 왔지만 은혜 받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쁨 받고 성전문을 나갈 수 있도록 이 시간 크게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